멤버 좋은데?
응, 누군데?
미칸씨.
왔어요.
나 갈 수 있는데. 갈래?
응, 맞아, 맞아.
3, 2, 1, go. 뭐야, 맞돌 됐어. 안녕하세요. 와가 피관리 안 되는데? 오케이. 둘이 찍어놓긴 했는데. 아, 나 죽었다.
나 피할래 한 번만. 리퍼 아직 없긴 해.
너 탄다?
에어컨.
마우가 찍어놨어. 마우가 필, 마우가 필. 나 한 번 더 갈 수 있거든? 심장 있어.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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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나 졸라 큰데? 힐 안 주나? 에?
야야야야! 어디까지 가노?
뭐지? 에코 원인데, 에코? 잡아줘, 나이스. 야, 프리야, 진짜 왜 그래? 그만.
가자. 나 늪신장이야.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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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2층으로 간다. 리퍼 맞을게. 리퍼, 리퍼. 리퍼 노심인데?
알릴게.
걔도 빠를라나? 야, 나와볼래?
걔들 빨리겠는데? 나 가질 수 있어.
아, 그냥 걸어서 나와, 걸어서. 빠질게, 빠질게. 어, 한다, 한다, 한다. 해야 돼, 이러면.
이걸 한다고?
준호필, 준호필, 준호필. 아, 쓰지마, 쓰지마. 아, 이거 흘렸어야 되는데.
아, 이거 흘렸으면 이제 고트 판단.
그러니까. 이래서 마이크를 하긴 해야 돼.
개도렐리 뺐다. 마오가리포 하면 우리가 유지력 더 좋아서 이기겠다. 마오 걸어줄게.
아, 마오필, 마오필, 마오필. 아,
나 살았는데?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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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어, 제발 죽지 마, 제발.
오! 오!
어, 죽어 없어.
살았다! 저 살았어요!
<laughs> 붕게이지.
지옥에서 돌아왔다.
오른쪽.
마오가 찍었어. 마오가 필인데?
마오필, 마오필, 마오필. 리퍼지, 리퍼지. 나 그냥 갈게. 나와.
어. 오, 맛있다, 맛있다.
프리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야, 왼쪽, 왼쪽, 왼쪽 준호. 터치 안 하네?
나이스. 마오. 오, 야, 마오 치는 중.
여기.
리퍼필, 리퍼필.
에코 잡았다.
리퍼 노시, 리퍼 노시.
마오가 저거 던진 건데?
어, 잡았어, 잡았어. 리퍼 잡고 올게. 야, 리퍼 점모, 리퍼 점모, 리퍼 점모 필인데.
나 버리고 있는 중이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머리 개뜨겁네 진짜는 누구야?
아, 박았다, 박았다.
와우, 레전드.
그만.
앞에서 막 하면 될 것 같은데? 야, 빌 트레 나왔다. 이거 무조건 트레. 촛불 수도. 트레다 트레다. 조금 막기다.
네, 메인, 메인.
메인이야 메인. 파라 나왔다 파라.
네, 키리코 나왔어요. 마우강은 걸 준비할게.
뭐라 보자. 야, 마우 하자.
아, 나 피관리 안 된다. 포인트 좀 도와주지?
됐어 됐어.
뭐야?
뭐야 안 비비는데? 씨, 뭐야.
뭐야? 게임 이기고 싶은 마음 없다는데?
<laughs>
넌 죽었다.
아씨. 뭐야, 내 우리 비열 것 같지?
네? 아니, 어떻게
아, 선생님. 그래서 못 눌렀다. 힐람 빠질게 같이.
랠리 빼는데? 뭐야, 이게 안 죽어?
위도 나온 것 같은데?
자,
넘어갔어.
나 P25야. 야, 몽키 피따길! 어, 잡았다. 아, 왜 자꾸 죽어, 우리 팀 제발. 나 진짜 몇 명 잡아야 돼.
아, 힐러가 없어 계속. 미치겠네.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clears throat> 야, 이게 자?
아, 왜 이렇게 안 걷어지지? 온라인이? 아, 씨.
아, 밀긴 했다, 이러면. 아닌가? 인궁 있는 거 아니야?
없을걸? 없어, 없어. 야, 때려줘, 몽키. 오, 뭐야, 쳤네?
있는데? 어, 이걸 또 줘?
와.
와. 근데 트레가 너무 안 걷어져.
뭐야 얘?
야, 호그 뭐야 이거. 씨, 깜짝이야.
들어왔어. 호그 밑에 붙었다.
응.
뭐야 얘.
얼씨구.
남성 4초야.
개피 그냥.
피가 없다.
아깝다. 겐지 나왔는데요?
호그한테 힐 밴을 못 넣으시는데?
깜필인데?
<clears throat> 트레 있어.
그러네.
겐지 필이야. 60. 칼인데? 너 힐 밴 못 넣나? 오.
뭐야? 또 고수였다고? 말을 하지. 얼씨구? 아, GG인데, 씨. 뭐야.
칼벤이야.
나이스. 오, 지렸는데?
왜?
<laughs> 스킬업, 스킬이, 씨.
어?
할 거 다 했다, 근데. 우리 나노 겐지, 나노, 그냥 나노에 다 쏠리길래 지는 줄 알았어.
어가 나왔다?
좋았다, 우리. 심장 빼면 좋아져. 죽음 없. 컷이에요? 씨, 이걸 또 이기네?
이겼다. 뭐야 이거? 왜 이기는 거야 이런 판은?
<laughs> 그래, 아니, 상대 8kill하고 이길 순 없잖아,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이거 내 파티다.
이요! 뭐야. 별론데?
<laughs> 아까는 뭐 개지렸다며. <laughs>
<laughs> 아니, 그 힐 밴 들어간 게 지리긴 해.